뭔 냄새 나는 거야,
에이.
<laughs>
형아.
어? 더 많이 먹네? 어? 그거 뭔 냄새야? 그거 뭐, 누가 똥 싸놨나?
아. 유야, 만져줘? 옳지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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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돼지야. 아.
어, 뭔 냄새나? 왜? 나 만지는 거 싫어? 어? 왜? 오호, 발박. 아하하! 아하하하하! 뭐 겁주는 거 봐, 이 새끼. 아! 아! 왜 그래? 응? 왜 화났어? 나 밥 안 줘서? 몇 시야? 밥 줄까?
밥 줄까?
하영. 열두 시에 줄라 했더니 밥 줘? 밥 줘? 밥 먹을까? 하영, 밥? 밥 먹자. 밥 먹자. 밥 먹자. 밥은 먹어야겠어? 어? 밥 먹을 거야? 가서 앉아. 자리에 앉아. 거기 아니잖아. 밥 먹을 거면서 누나한테 짜증내 왜? 어? 하영. 봐봐, 또. 왜? 꾸꾸야, 쟤 왜 저러냐? 어? 미호야, 하영 왜 그냐? 하영아, 밥 먹자. 빨리 와. 돼지야.